오늘 이제 RE:Dive 업데이트 방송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맡고 있는 정인호입니다. 효짱 효진님 그리고 창봉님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예. <laughs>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나연이에요. 오랜만에 봐요.
진짜 오랜만이에요. 굉장히 반가운 분 한번 모셨거든요.
안녕하세요. 홍윤화 남편 김민기입니다.
아,
유저분들의 하고 싶었던 얘기를 정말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그렇죠.
아, 리플레이 코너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축하 방송이기도 하기 때문에.
네.
오,
보세요.
저희가 한번 예상을 살짝 해보는 것도.
뭐 실받지 않겠어요? 제일 만만한?
아니야, 아니야. 기한티에.
말도 안 돼.
예, 그리고 순위 없어요.
야, 없어요. 있지도 않아요.
값어치 싼 뭐 동그르나.
아, 1위가 루치, 3위가 코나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맞아.
아니 근데 저게 신뢰가 가능해요? 저 수치가?
뭐 거짓말 치겠어요?
아, 네.
<laughs> 제가 가장 먼저 이야기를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건데 바로 배틀 스타일 업데이트입니다. 우와, 양손,
네.
우와.
오,
양손에.
와,
그지?
오, 아, 이거.
아, 이거 뭐야?
잠깐만, 잠깐만.
뭐야, 뒤에 또 위에 떠 있는 거 뭐야? 와?
와!
와!
마동석 얘기했잖아요.
예. 와, 뭐야?
그렇잖아. 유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만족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이 좀 있네요.
네. 다시 돌아온 에버랜드입니다.
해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창봉님은 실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실력이 있어.
오, 뭐야?
최강의 팀이다.
오늘은 특별히 사진으로 하는 게 아니고 특별 손님이
네.
왜?
있대요. 깜짝 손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니 이렇게까지, 아니 배차님, 아니 뭐 이렇게까지 해요.
나 지금 하면 돼? 왜 이렇게 열심히 하세요?
귀한 분 모셨는데 배차님 미안해요. 코스튬 이거 대결.
그렇지, 이거 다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두 분, 네 분, 네 분 다.
자, 그래서 이번 대결은 나연 민기팀 승리입니다.
와!
그게 길이라고 멍청아!
어디요? 이게? 앞에.
앞에 가야지, 그치?
고슬린 근처라면서.
뭐야, 흰색이 아니라 그러면은 실수를 인정을 했습니다.
야, 나는 이게 해피엔딩으로 저희가.
그러니까 이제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만나자마자 이별이라고 하니까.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호쾌하게 한번 오셨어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야! 요!